네, 아까 보신 대로 문이 이게 이렇게 그냥 손잡이 돌려서 열어서는 잘 안 열리고 거의 발로 걷어차다시피 해야 열립니다. 아무래도 뭔가 문이 처졌다든지 좀 삐뚤어진 것 같다고 하네요. 그 문 수리하는 분한테 한번 문의를 해봤는데, 그래서 한번 와서 보고 판단을 해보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1층 그 방화문도 좀 틀어져 있어 가지고 그거 해서 수리비가 적어도 15에서 25만원 정도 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요. 문 수리하는 분은 뭐 네이버에 그냥 이렇게 조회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많이 나오는데, 그냥 여러 사례나 뭐 그런 거를 포스팅을 보고 그중에 좀 잘하실 것 같은 분을 한번 연락을 해봤습니다. 문 틀어진 거야 뭐 금방 고칠 것 같거든요. 제가 보기엔 이렇게 비용도 뭐 엄청나게 많이 드는 게 아니라 가지고 빨리 고쳐져 가지고 좀 편하게 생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문이 막 잘 안 열리고 막 틀어져 있으니까 새 집인데 기분이 그렇습니다. 발로 걷어차야만 열리는 문, 그 문이 이렇게 고쳐졌습니다. 너무 부드러워요. 제가 직접 고친 건 아니고 네이버로 조회를 해가지고 좀 포스팅도 많이 하고 기술이 있다고 보이는 분께 연락을 드려서 오늘 연락드리니까 바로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문이 뭔가 이쪽에도 문제가 있고 그리고 위쪽에도 문제가 있어서 위아래 다 걸려가지고 문을 살짝 들어 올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손잡이 부분이 덜렁거려 가지고 위에다 피스를 하나씩 박았습니다. 여기도 덜렁거리는 부분이 있어서 피스를 박았고요. 너무 부드러워요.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열 때마다 발로 걷어 찼거든요. 신축한 주택인데 이 문이 좀 하여튼 속을 많이 썩여가지고 이렇게 고쳐지니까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. 네, 일단은 비용은 요 문 하나 이렇게 고치는데 20만원 들었습니다. 시간은 뭐 얼마 안 걸렸어요. 10분? 15분? 뭐 이쪽에 뭐 이런 거 막 쪼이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피스 박기도 하고 뭐 돈이 아까운 건 아니고 어쨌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이걸 제가 했으면 뭐 하루 종일 해도 손도 못 대죠. 뭐 제가 했으면. 참 좋은 세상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네이버로 그냥 조회하면은 뭐 웬만한 건 다 나오니까 기술자분도 쉽게 구할 수 있고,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